포장이사 시장 규모는 4.5조 원. 이 어마어마한 규모가 무색하게도 맛없는 역전 식당가처럼 소비자의 불만과 불신이 팽배한 포장이사 시장은 전형적인 레몬마켓입니다. 이렇게 된 원인은 첫째, 이사업체 서비스 품질에 대한 불신과 정확한 정보의 부재로 소비자가 싼 가격이나 익숙한 브랜드명만 따지게 된다는 점. 둘째, 업체 입장에선 같은 고객을 두 번 볼 일이 없어 서비스 품질을 개선할 동기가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이 두 가지 문제가 악순환이 되어 이사시장의 질을 낙후시켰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는 조금이라도 나은 업체를 찾기 위해 인터넷으로 평판 정보를 찾는 데 많은 시간을 쏟아붓고 여러 업체의 견적을 받아 비교해보는 일이 당연해졌지만 가짜 후기와 광고의 홍수 속에서 진짜 정보를 찾는 일부터 만만치 않습니다. 이사업체 역시 서비스 품질보단 광고 영업에만 신경 쓰게 됐죠. 다이사의 국내 유일 소비자 평가 등급제와 혁신적인 시스템은 소비자와 업체 모두 불행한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냈습니다. 이제 소비자 평가 등급제로 내가 열심히 한 만큼 내 업체의 경쟁력을 갖게 됩니다. 좋은 서비스로 높은 평가 등급을 획득하면 더 많은 고객의 선택을 받습니다. 고객이 다이사에서 매칭된 업체와 실제 계약을 완료하는 비율은 80% 이상입니다. 다이사의 이용자들은 더 이상 유명 프랜차이즈의 이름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또한 다이사의 혁신적인 영업관리 시스템은 비교할 수 없는 편리함과 효율적인 영업관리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이사는 혁신적인 서비스로 소비자들의 큰 호응과 함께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서비스 초기 2016년 3월과 비교해봤을 때 홈페이지 방문자 수는 60배 증가해 누적 300만 명에 달하고 이용 고객 수는 11배 증가해 현재는 누적 40만 명, 매달 3만 명 이상 이용 중입니다. 등록된 이사업체 수도 10배가 늘어 현재 누적 등록업체 수는 1000개가 넘었습니다. 지금까지 다이사를 통해 이루어진 이사 거래 금액을 보면 월 평균 150억 원, 누적으론 2천억 원을 넘었고 지금 이 순간에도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이사의 시스템은 이사업체의 서비스 품질도 개선시키고 있는데요.
다이사에 등록된 활성화 업체의 최근 우수 등급 획득 비율은 모든 등록업체의 최초 우수 등급 획득 비율보다 약 30%나 높습니다. 다이사 등록업체의 전체 소비자 만족도도 초기 8점대에서 현재 9.3점까지 올랐고, 이와 함께 다이사 이용 고객의 재방문 의사 비율도 초기 57%에서 현재는 87%에 이릅니다. 믿을 수 있는 진짜 정보를 제공하여 소비자는 더욱 편하고 합리적으로 업체를 고르고, 업체는 노력한 만큼 인정받는 건강한 시장으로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다이사의 비전입니다. 데이터는 거짓말하지 않으니까. 국내 유일 이사업체 평가 정보센터 다이사입니다.